자, 그래서 우리는 부정선거 이거 끝까지 파헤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미루 시스템즈에서 만든 전자개표기. 자, 이 전자개표기에 이 큐알코드를 사용을 해서 지금 조작을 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왜 조작을 했냐? 숫자가 증명을 하죠. 미, 어, 더불어민주당은 사전투표에서 육십삼 퍼센트를 먹었고, 미래통합당은 사전투표에서 삼십육 퍼센트를 먹었고, 이게 거의 모든 선거구에서 계산을 해봤더니 사전투표에서 더불어민주당 대 미래통합당이 육십삼 대 삼십육의 비율로 나오더라. 그것도 주로 수도권에서. 그래서 이거는 사전 전자개표기와 함께 이 큐알코드와 함께 이것은 분명한 사전투표 부정선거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하나씩 뭐가 부정선거이고 조작되었는지를 제 나름대로 여러분들에게 또 방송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세상을 발달시키는 것은 과학이었습니다. 종교가 세상을 발전시키지 않았고 과학이 세상을 발전시켰죠. 자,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숫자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숫자를 정확하게 사용하면서 하는 것은 과학이고, 그것은 객관성을 유지한다라고 제가 늘 주장했던 거고요. 종교를, 어, 집착, 종교에 집착하는 사람은 감정과 자기 주관에 집착하기 때문에, 어, 이것은 차이가 있다. 자, 제가 예전에 이런 거 보여드린 적 있죠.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거죠. 자, 뉴턴이 사과나무에 있었는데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서 아, 이거는 만유인력의 법칙을 생각해냈다. 이거는 중력이 작용해서 그렇다 라고 그렇게 말만 했으면은요, 이것은 그냥 아무 헛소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중력이 작용해서 떨어졌어, 그렇게만 말하면 그거는 이론도 되지 않고 뉴턴은 별 볼 일 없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기억되지도 않는 말이 됩니다. 그런데 왜 뉴턴이 사과 떨어지는 걸 보고 중력이라고 한 게 위대하게 됐냐면은, 이 사과가 떨어지는 것과 지구라고 하는 것의 질량, 무게를 가지고 그 숫자로 나타난 사과의 질량과 숫자로 나타난 지구의 질량 간에 에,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 인력이 작용한다라는 것을 숫자와 공식을 통해서 입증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위대함이 인정되었고 그것이 과학의 힘이 되었고 그래서 달나라의 로, 어, 뭐, 뭐 인공위성 뭐 이런 것도 띄울 수 있는 거고, 예, 우주선도 보낼 수 있는 거였다라는 거죠. 이 과학 때문에 인류가 지금까지 발달해 온 거죠. 이 과학이 없었으면, 예, 그래서 지금 집집마다 세탁기가 없었다면 지금 여성들의 인권은 그렇게 증가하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세탁기가 없다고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어, 과학이 발달하지 않아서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다고 하세요. 그럼 부엌에서 나무 가지고 어, 불을 떼서 밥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하루 종일 냇가에 가서 옷을 씻어야만 했던 거죠. 빨래를 해야만 했던 거예요. 하루 종일 앉아서 빨래하고 나무를 지펴서 밥을 지어야 되고, 그러면은 아파트라고 하는 주택 구조도 우리는 가질 수가 없, 없었겠죠. 전부 어, 시골의 초가집 같은 데서 단층집으로 살게 됐을 겁니다. 여자들은 하루 종일 일만 해야만 해요. 아무것도 여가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자들이 조선시대 때 억눌리고 짓눌리고 인권이 없었던 거죠. 그 세탁기의 발견이라고 해야 되나, 세탁기를 만들고 난 뒤에야 여성들이 그 빨래하는 그 시간, 노동으로부터 벗어나서 남는 시간에 그래도 이제 책도 읽고 음악도 듣고 카페 가서 이야기도 나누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성의 인권도 증가가 되었죠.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런 적이 있었어요. 여성분들은 집에 있는 세탁기 볼 때마다 아, 절하고 가야 된다고 <laughs> 농담으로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종교라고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자, 예전에 중세시대 때 천주교가 유럽에서 한 짓이 뭡니까? 여자를, 죄 없는 여자를 마녀라고 규정하고 어, 나무에 불을 지펴서 태워 죽였죠. 수많은 죄 없는 여자들이 마녀라고 낙인 찍히고 죽어갔습니다. 이게 종교가 한 짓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대한민국에 살고 있으면서도 박근혜 대통령님은 지금 일 원 하나 받은 뇌물도 없고 정말 그 최서원 씨는 국정 개입을 한 적이 없습니다. 법적으로 아무 잘못이 없는데 지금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마녀 사냥으로 감옥에 삼 년 이상을 불법 감금 당하고 있죠.
자, 이러한 지금 대한민국은 과학이 지배하는 국가가 아니고 우리 사회는 지금 감정과 주관과 종교적인 광기가 만연하는 그런 사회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숫자와 과학을 존중을 하면 그 사회가 발전을 하는데 숫자와 과학을 존중하지 않고 감정과 자기네들 주관과 자기네들 나름대로의 어떤 신념을 가지고 목소리를 높이면 그 사회는 반드시 마녀 사냥하는 사회가 된다라는 거죠. 자, 지난 작년에 이맘때쯤 일 년 전 이천십구 년 사월 사일 창원, 경상남도 창원 성산 지역에서 그 보궐선거가 있었을 때 그때 한국당의 여영국 후보가 아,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까지 에, 그때 아, 아니군요. 어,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까지 그 한국당 후보가 승리를 하고 있었는데 마지막 영 점 영이 퍼센트 그 사전투표지 그거를 공개를 하면서 그 사전투표에서 뒤집혔습니다. 이런 것도 우리가 숫자를 봤을 때 믿을 수가 없죠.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 승리하다가 사전투표에서 영 점 영이 퍼센트의 표로 당락이 뒤집혔다. 이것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숫자로 봤을 때 이런 것들은 다 부정선거다라고 보는 거죠. 자, 요번에 사 일오 부정선거. 자, 이것도 숫자와 과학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숫자로 보면 그렇습니다. 공직선거법 백오십일 조 육 항에는 분명히 막대 모양의 바코드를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막대 모양의 바코드를 사용하는 것이 합법이고 막대 모양의 바코드가 아닌 큐알코드를 사용하면은 그것은 불법 선거이고 무효 선거죠. 자, 공직선거법 백칠십구 조에는 정규의 투표용지를 사용하지 않으면 무효표다. 자, 분명히 막대기 모양의 바, 바코드를 사용하는 투표지를 사용하라고 했는데 그것이 정규 투표용지인데 그 바코드 투표용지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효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사 일오 선거에서 사전투표의 표는 전부 무효표다. 그러니까 그 국회의원 당선과 낙선을 가르는 결과도 그것은 틀린 거다. 따라서 현재 더불어민주당이 백팔십 석 당선되었다라고 발표한 것은 그것은 부정선거다. 그렇게 제가 주장하는 겁니다. 자, 숫자와 과학의 측면에서 다시 또 말씀드리면요. 자, 정리하는 의미도 있겠죠. 자, 불가능한 숫자가 나왔어요. 자, 민, 그 사전선거구에서 특히 서울, 경기, 인천, 강원, 충남, 충북, 대전, 세종 총 백오십칠 개 선거구에서 백오십칠 개 선거구에서 민주당이 백이십육 명이 사전투표로 당선됐어요. 팔십 퍼센트가. 이것을, 이것이 불가능한 거죠. 이렇게 불가능한 숫자죠. 사전투표에서 이렇게 팔십 퍼센트 한쪽 당이 득표를 했다라고 하는 것이 전 세계의 어느 나라에도 없어요. 북한 빼고 중국 시진핑 공산당 빼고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나올 수 없는 숫자가 팔십 대 이십이다. 민주당이 팔십 퍼센트에서 당선했다라는 것은 이거는 있을 수 없는 불가능한 숫자다. 따라서 사 일오 선거는 부정선거고 무효선거다. 자, 박영아 교수님이 이분도 숫자로 이번 선거가 부정선거임을 말씀하고 계시죠. 자, 이번 선거의 사전투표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육십삼 퍼센트의 득표를 올리고, 어, 통합당은 삼십육 퍼센트의 득표율을 올려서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백팔십 석을 당선시킨 것은 동전 천 개를 던져서 한쪽 면이 나올 가능성보다 훨씬 어려운 확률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준 겁니다. 숫자와 과학으로 봤을 때 사월 십오일 선거는 부정선거다. 자, 큐알코드 사용한 거 좀 전에도 언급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이제는 다 외우셨을 거예요. 다른 방송에서도 늘 얘기를 하니까. 불가능한 숫자, 즉, 자, 일 번이 더불어민주당 나오는 거, 이 번은 뭐 미래통합당 나오는 투표용지. 자, 여기에 더불어민주당이 나오는 게 육십삼 퍼센트, 어, 통합당이 삼십육 퍼센트 어, 나오게 한 이 큐알코드를 사용한 거.
자, 이러한 숫자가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도 나올 수 있냐. 이게 에, 이럴 가능성은 없다는 거죠. 사람이 인위적으로 조작할 때만 가능한 비율이라는 거죠. 자, 거기다가도 사전투표만 가지고 당선을 어, 구별을 했더니 더불어민주당이 이백십칠 석의 당선율이고 사전투표만 가지고는 미래통합당은 서른네 명밖에 안 되더라. 이런 일이 어떻게 이렇게 있을 수 있냐라는 거죠. 이런 게 불가능한 거죠. 거의 뭐, 어, 팔 대 일, 구 대 일 뭐 이 정도의 숫자잖아요. 이거는 공산당, 북한의 공산당 이외에는 자유민주주의에서 일어날 수 없는 숫자입니다. 그런데 사전투표에서는 이백십칠 대 삼십사로 더불어민주당이 압도적인 표를 얻었는데 투표 당일날 표를 봤더니 그거는 큐알코드도 없이 손으로 개표한 것을 봤더니 그것은 오히려 미래통합당이 백이십사 석, 민주당이 한 석 적은 백이십삼 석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라는 거죠. 자, 당일 투표해서 손으로, 손으로 개표를 했더니 미래통합당이 하나가 더 많이 당선이 됐는데 사전투표에서는 어떻게 이백십칠 대 삼십사로 더불어민주당이 더 많이 당선되냐. 이러한 숫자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숫자라는 거죠. 뭐 더불어민주당이나 좌파들은 원래부터 좌파들은 사전투표에 많이 참여한다 그러는데 그거는 그냥 거짓말 선동이죠. 실질적으로 봤더니 사전투표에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의 분들이 어, 삼백오십만 명인가 그렇게 투표, 육백오십만 명인가 투표를 했죠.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분들이요. 그러니까 좌파들이 뭐 사전에 많이 가서 했다. 그것은 숫자도 없고, 에, 어떠한 통계도 없고 그냥 좌파들이 거짓 선동하기 위해서 주장하는 하나의 에, 거짓 선동 선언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구독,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